선배님이 이제 빌라 사셨잖아요.
네네. 살았-
빌라 살다가 아파트에 넘어오면서 가장 크게 느꼈, 이건 좋더라 그런 게 있었어요?
음. 가장 중요한 거는 주차.
주차.
아,
주차가 가장 컸고요.
네.
그리고 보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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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보안이 중요하지 않은 게 어차피 선배님은 애도 없는데 그 보안이 중요해요?
그리고, 예, 예, 네, 네. 아무래도 와이프가 혼자 집에 있을 때는 조금 불안하긴 하더라고요.
아, 군,
아무래도 이제 저는 계속 부대 나가 있어야 되고 이런 상황이 많다 보니까 또 와이프 혼자 집에 있는데 보안이 잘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조금 불안하긴 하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내부의 어떤 자재라든지 집 자체의 퀄리티?
아. 네. 네.
확실히 아파트가 좋으니까요.
그럼 그거 말고 혹시 빌라 살면서 뭐 따로 불편했던 점이 있으세요?
저희 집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안 좋았거든요. 엄청 안 좋았습니다. 일반적인 빌라 이하의 수준이었어요.
네.
그래서 보온이 전혀 안 됐었고요. 보온이 안 돼서 곰팡이가 슬거나
네.
아,
아니면은 이제 배수가 안 돼서 이제 막 역류를 한다던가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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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빌라가 배수가 오배수관이 옛날에는 똥통이 따로 있었단 말이야.
예.
똥물이 따로 받아야 돼. 옛날에 똥차가 똥을 퍼갔잖아.
음.
네네,
그죠? 오배수관으로 이제 연결해가지고 모든 오배수는 진짜 하나로 통일을 해.
네, 네,
근데 이제 아파트 같은 대단지는 이게 광역으로 연결되니까 막힐 일이 별로 없어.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빌라는 단독 건물이잖아.
예, 네,
그 오배수관을 따로 연결해야 되는데 여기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막 변기에다가 막 기름 버리는 사람들도 있고 물티슈 집어넣고 쌓이고 쌓여.
네, 네. <laughs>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요즘 유튜브에 하수구의 제왕이나 그런 분들 보면은 단, 구멍 뚫으러 가는 거 보면 다 빌라예요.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아, 생각해보니까 아파트에서 변기 막힌다는 소리를 거의 못 봤네.
아파트는 막히는 거는 그, 그 변기만 막히는 건데
거의 없어요. 예, 예,
아.
거기는 관이 막히는 거야. 내가 변기가 막히면 윗집이나 아랫집에 난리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다 막히는 거야.
예, 맞아요. 다 막힙니다.
아.
그러니까 그게 엄청 힘들죠.
제가 한 번 살 때는 제가 이제 근무를 쓰고 있었는데
응,
네.
와이프 전화가 왔더라고요.
응,
오빠, 뭐냐, 세면대에 물이 넘쳐서 물이 안 내려가.
응,
그래서 그 물이 점점점 이렇게 넘쳐서 이게 거실까지 그 하수가
응. 음.
오.
넘어섰어요.
근데 그게 우리 집 물이 아닐 수도 있잖아.
그, 그, 아닐 수 있죠. 예.
아, 들어.
예.
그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한번 겪고 나니까는 아파트를 살아야겠다. 아파트를 어떻게든 가자라고 생각을 했었죠. 예.
솔직히 선배님 그러면 그런 전에는 한참 이십 대 때는 뭐, 야, 아파트 뭐 중요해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죠.
네. 없었, 없, 전혀 없었죠. 체감되질 않았어요. 예.
그러면은 군인을 하시다가 그러니까 군인이 싫어서 그만두셨다는 거로 봐야 돼요?
네. 네.
아니면은 부동산으로 자신감이 붙어서 <laughs> 나 부동산으로 돈을 벌어야겠다 싶어서 전역을 하신 거예요?
둘 다 아니고요. 군이 싫었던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단순히 뭐 내가 부동산을 잘해서 것도 아니고, 그냥 새로운 삶을 살고 싶었어요.
네. 네. 아, 그럼 만약에, 만약에 내가 부동산 투자를 하지 않았다면 전역을 했을까요?
네. 네. 네.
안 했을까요?
못했겠죠. 하고 싶어도.
아, 못했다.
네.
그냥 인내하고.
네. 내가 책임져야 될 가족이 있으니까.
네.
아, 못했겠죠. 아무래도.
서울에서 이제 귀한 성동구의 일 주택자가 됐잖아요.
네네.
다주택자가 되실 계획은 없으신 거죠?
어, 일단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투자는 이주택부터.
그쵸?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요즘에 세금이 너무 무섭고, 제가 이주택을 유지할 만한 자신이 없어요.
네.
새로운 거를 하기에는 너무 규제가 너무 힘들고, 새로운 거를 하기 위한 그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서 엄두를 못 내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러면 지금 주택을 하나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 이제 소득이 계속 늘어날 거 아니에요?
네. 네네.
제가 알기로 이 건물에도 지금 살고 있는 집에도 융자가 거의 설정 안 돼 있는 걸 제가 알고 있는데
음, 네.
어, 선배님 이 집이 얼마죠 지금?
지금 십사억 초반대 정도 됩니다.
십사억인데 융자가 어느 정도 있어요?
지금 있는 걸로 한 이억 정도?
그 다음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
융통할 수 있는 현금이 많아지면은 상가 투자를 하고 싶어요.
아마 이런 영상을 보면서 그런 생각 많이 할 것 같아요.
네.
당장 저부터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조급해져요, 사람들이 마음이.
맞아요.
어, 그러니까 어떤 조급이냐면 경기도부터 시작을 하라고 하잖아.
네.
그럼 경기도부터 시작을 해요.
네, 네.
그럼 내가 경기도부터 시작을 해서 또 한 실거주 이 년 채우고 그 다음 위로 올라가고 하면 서울에 지금 더 올라가 있을 텐데 그럼 난 못하는 거 아니야?
네. 네, 네.
막 포기할 것 같은데.
네, 네. 어, 실거주 목적의 일 주택이라면 그 위치가 어디든지 간에 그거는 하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뭐든지 무슨 집은 하나 있어야 된다.
예. 무조건 집은 있어야 그 다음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집을 투자로만 보시면 안 되고 일단 기본 베이스가 일 주택은 내가 갖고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 가족을 위해서. 예.
아.
그 이후부터 할 수 있는 게 투자죠. 예.
어, 그러면은 선배님이 군 생활 하셨을 때 후배들이 이렇게 컨설팅 해준 거 없어요?
예. 네. 컨설팅이라고 하면 웃긴데 그냥 상담을 한 적은 몇 번 있어요.
아, 그냥 밥 먹으면 밥 먹으면서 그 얼마나 벌었대요, 그 친구들?
밥 먹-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뭐 이, 삼억 정도는 번 친구들이 있죠.
군인이 솔직히 사람들이 논다고 많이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군인들 진짜 바쁘거든요.
네. 어, 장난 아니죠.
맨날 야근하고 그러잖아요.
네, 그럼요. 네.
선배님도 제가 마지막 보직이 작전과장으로 되게 바빴던 걸로 알고 있는데 도대체 아파트 공부는 언제 하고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어, 사실 아무리 바빠도 시간은 납니다.
네.
그리고 내가 취미 활동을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취미도 하고, 저는 사실 좀 취미가 좀 공부하는 쪽이었어요, 그쪽을.
육사가 이게 문제. 육사는 취미를 공부로 해.
아.
그러니까 우리는 취미로 테니스 치거나 롤을 하거나 게임을 하잖아.
예.
이 육사는 취미를 공부야.
저도 게임을 좋아하긴 하는데, 저도 게임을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남는 시간에는 공부를 한다.
취미가 공부야. 네. 근데 이제 육사분들 대부분 약간 명예, 교수, 정치인, 그다음에 약간 모두 사회활동가 이런 걸 좀 많이 하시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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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근데 본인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자본가가,
아, 자본가라고 하면 되게 웃긴데요, 사실은.
아니 명예욕은 없으시고.
예, 명예욕이라기보다는 저는 어, 소위 때부터 경제적으로 내가 독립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되게 빨리 했었어요, 되게.
네. 네.
네.
그래서 그 전부터 공부를 미리 좀 했었었고, 명예보다는 뭔가 실질적인 뭔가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나와 내 가족들이 뭐 도움 받을 수 있는 게 좋다 생각했죠.
네네네. 네. 네.
물론 명예는 뭐 당연히 하다 보면 따라오는 거고.
그래서 선배님 육사도 이제 군에서 우리가 적폐로 몰아세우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아, 육사라서 좀 불편한 것도 있었죠.
예.
자꾸 사람들이 육사 육사 하니까.
조금 있었어요. 예, 예, 예.
육사 동기들이 보니까 후배들도 그렇고 자기가 육사여서 내가 창피하지 않으려고 엄청 노력한대.
예.
육사라는 그 타이틀 때문에.
첫 번째는 제가 욕먹은 건 솔직히 괜찮아요.
네.
근데 우리 학교가 나 때문에 욕먹은 건 싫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게 육사 동기들도
네. 다 그런 생각 갖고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후배들이 지금 이제 집 사고 싶고 와, 서울은 못 떠났다 치더라도 최소한 이 경기도권이라도 좀 붙어가지고 출퇴근이라도 하고 싶은데 그런 집을 좀 사고 싶어하는 후배들 그리고 동기들 그리고 선배들도 집 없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네. 네. 네네. 네네. 네. 네. 그, 그렇겠죠.
태반일 거예요.
예.
그럼 어떤 조언을 좀 해주고 싶으세요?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실은 지금 저도 관심을 갖고는 있긴 하지만 답이 없습니다.
네.
사실은 지금 할 수 있는 게 너무 제한적이고요. 어쨌든 모든 경제활동은 그렇잖아요. 웨이브가 있거든요.
네.
좋은 때가 있으면 안 좋은 때가 분명히 또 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웨이브는 어쩔 수 없이 놓쳤다고 치고 다음 웨이브를 위해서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고 봐- 보고요.
네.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요?
어, 최소한 이게 어떻게 경제가 돌아간다라는 거를 저도 물론 전혀 아직 잘 모르지만 공부도 해야 되고, 이제 관련 법규라든지 그리고 이제 어쨌든 정권이 바라는 부분도 알려면은 정치도 알아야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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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방면의 공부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저는 그렇게 못했, 그렇게 못했지만 조금 소비를 할 때 좀 합리적으로 하고, 유관장교들이 외제차 끌고 다니는 친구 많이 봤거든요. 근데 뭐 그거 뭐라고 못했지만 좀 안타까웠어요.
네네네.
이 친구들에게 그 외제차를 살 돈이면 나중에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더 좋은 게 되어 있을 텐데, 그 친구들한테 내가 얘들아 뭐 지금 네가 외제차 살 때가 아니고 지금 좀 돈을 모았다가 나중에 더 큰 거를 해라 라고 얘기를 해도 꼰대 욕먹은 것뿐만 아니라 그걸 말한다고 해서 듣질 않아요.
아, 그러면은 꼰- 꼰대라고 욕먹을 텐데. <laughs> 네.
저 젊은 저 후배들은 그런 말을 하죠. 이미 기회는 없다, 우리에게.
아,
기회는 없고 이미 차는 떠나갔, 버스 떠났다.
아예 포기.
포기. 예, 포기를 한 친구들이 많았거든요.
어.
아까도 말했다시피 또 다른 기회가 생길 거고, 그걸 위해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지 않으면 그 기회를 못 잡습니다, 절대로. 예.
아, 그러면은 선배님, 선배님 봤을 때 지금 너무 고점이라고 보시나요?
예.
아니면 좀 내려갈 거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좀 안정기가 올 거라고 보세요?
물론 그러니까 지역마다 틀리겠지만, 어, 저는 솔직히 조금 이 상태로 조금 더 갈 것 같아요. 조금 더 갈 것 같아요.
아, 선배님이 내가 갖고 있으니까 갖고 가, 가겠다는 희망인가요? 아니면 진짜 그렇게 느끼시는 건가요?
어, 그렇게 느껴집니다. 최소 이, 삼 년은 더 갈 것 같고요.
이, 삼 년은?
예.
아, 카드 형식이구나. 선배님, 요즘 자이는요 스마트 키가 있어서요.
야.
몸에 지니고 있으면 알아서 열려요. 너 알아? 요즘 신축 자이는 내가 키를 갖고 있잖아. 그럼 내 앞에 문을 딱 쓰면 문이 딱 열려.
아, 진짜?
음.
궁금한 게 그 아파트도 브랜드가 여러 개 많잖아요.
그쵸.
선배님이 가장 선호하는 아파트 브랜드가 어디예요, 솔직히?
저는 사실 첫 번째 산 게 래미안이었고 지금 자이를 두 번 샀는데 자이가 난 것 같아요.
네. 네.
내 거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가기 전에 뭐, 뭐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네.
아, 네.
저희 출신들 후배들한테 특히나 해주고 싶은 말은 저를 따라하라는 게 아니라 더 나은 사람이 되라.
네. 네.
단순히 군대에서뿐만 아니라 정말 새로운 거를 찾아봐라. 군대를 열심히 할 때면 열심히 하고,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면은 얼마든지 밖에는 새로운 세상이 많으니까 도전해봐라 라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 다음 최종 목적지는 어딘가요? 거주지.
더 상급지로 가야죠.
상급지라면 어디예요?
뭐 최소 강남이나 용산?
아, 선배님 물고기예요? <laughs> 무슨 소리야? 무슨, 무슨 물고기가 삼 급수 살다가 이 급수 살다가 일 급수 사는 것도 아니고 왜 선배님 물고기예요?
이게 본인의 인생에 만족하면 안 돼요. 계속 그 이상을 바라봐야지.
아, 진짜 나 궁금한 게 부동산의 끝은 강남이다.
예. 강남이죠, 결국은.
아, 진짜 이런 욕심이 있는 건가?
예, 당연히 있습니다.
어, 근데 솔직히 이런 아파트도 되게 좋잖아요.
그렇죠. 좋은데 저 지금 상태 만족하고 있는데 뭐 그 다음 목표가 뭐냐고 물어보시면 더 좋은 곳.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예.
선배님, 정확히 말하면 서초예요, 강남이에요?
네. 저는 압구정이요. 왜냐면 압구정 현대가 지금 엄청난 재건축을 할 거기 때문에 거기 주변은 당연히 더 지금보다 좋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선배님 진짜 궁금한데 그 강남이 왜 강남이라 생각하세요, 도대체 그게?
네. 똑같이 물어보는 게 있어요. 서울대를 왜 좋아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똑같아요. 너 연대도 갈 수 있고 고대도 갈 수 있는데 왜 서울대를 가려고 해?
아.
라는 거랑 똑같은 질문입니다. 나는 연대에 합격을 했지만 가능하다면 서울대도 가고 싶어.
아, 잘 사는 사람들 특징이 저희 기준에서는 한 십억, 이십억 가지고 있는 사람 잘 사는 사람이잖아요.
네. 네네. 그럼요. 잘 살, 예.
근데 이 사람들 대부분이 다 우리가 만나본 사람들은 최종 목적지는 어디?
예. 예.
강남.
강남에서도 좋은 곳이 있고 조금 안 좋은 곳이 있습니다.
또 강남에 가서도 거기 안에서도 강남에서도 일 급수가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서 또 좋은 곳이 있어요. 예. 또 이상이 있죠. 예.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